안녕하세요. 지난 9월 26일부터 1월 23일까지 제6기 1대1 제자 양육 훈련반을 끝낸 황하준 집사입니다. 1대1 훈련을 하기 전 나의 모습은 항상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며 살았지만 믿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 채 항상 그 자리였고, 매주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으며 그때마다 감동과 말씀의 은혜가 있었지만 듣는 그때뿐, 다시 한 주로 시작할 때는 그 말씀을 내 삶에 온전히 적용하지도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의 방향이 다른 내가 주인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번 1대1 훈련을 결심하게 된 것은 이육주 목사님의 권유로 신청하게 된 것이지만 사실 교회 광고의 6기 모집 말씀을 듣고 내 마음속에 이번에 <clears throat> 나도 훈련을 시작하면 나와 우리 가정의 고민과 믿음 생활의 목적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고, 때문에 시작하면 억지로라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과정에서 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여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지금의 내 모습은 시작 전의 기대나 상상을 했던 만큼의 큰 변화는 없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이번 훈련을 통하여서 나에게도 기도와 말씀을 통해 세밀한 응답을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번 근 4달간의 훈련을 통하여 말씀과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돌이켜보면 나의 신앙생활이 어려웠던 것은 말씀과 기도가 아닌 온전히 나의 힘으로 순종하고 행하려 하였기 때문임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여전히 고집스럽고 의심 많고 완악하고 또 게으르며 나약하고 아직도 많은 세상 유혹에도 넘어지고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도우심이 없으면 금방 넘어질 것입니다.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말씀과 기도의 훈련이 필요함을 알게 되었고, 매일 성경을 통해 개인적인 묵상을 계속할 것이며 새벽 예배 기도, <clears throat> 금요 예배와 주일 예배의 말씀 요약을 노트하는 훈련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믿음 생활과 기도의 훈련을 계속 이어나갈 것을 결단합니다. 오늘까지 저희를 양육할 수 있도록 지도와 인도해 주신 이한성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1대1 양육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